F1은 최대 시속 삼백칠십 킬로미터에 달하는 지구상 가장 빠른 자동차 경주입니다. 속도를 내는 드라이버의 운전 실력도 물론 중요하지만 결국 이를 가능하게 만드는 건 기술이죠. 공기역학, 엔진 성능, 안전기능 개선 등 공학이 적용되지 않는 영역이 없습니다. F1처럼 기술 발전의 최전선에 있는 스포츠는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F1은 팬들이 트랙의 현장감을 제대로 느낄 수 있도록 외부 테크 기업과의 협업에 적극적이었는데요. 이천십팔 년부터 시작된 아마존 AWS와의 협업이 대표적입니다. 머신러닝과 클라우드를 기반으로 하는 중계용 그래픽 기술 F1 인사이츠를 도입한 겁니다. 먼저 모든 F1 경주용 차에 삼백여 개의 센서를 설치해 초당 백십만 개의 데이터 측정값을 생성했습니다. 그리고 F1 인사이츠로 추월 확률, 타이어 상태 등 이십여 개의 데이터 기반 분석 정보를 실시간 중계에 제공했습니다. 드라이버가 순간 왜 이런 의사결정을 내렸는지, 이게 경주 결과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팀의 경주 전략은 무엇인지를 전달해 시청자들이 보다 쉽게 경기 내용을 이해하도록 돕는 것이죠. 시각적 요소뿐만 아니라 현장의 소리도 생동감 있게 구현하고 있습니다. 도로변 카메라에 마이크를 추가하고 트랙에 자동차가 지나갈 때 오디오를 믹싱하는 등 기술을 통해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F1에 몰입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영상 데이터의 실시간 전송이 더욱 중요해졌죠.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에는 레노버와 글로벌 파트너십을 체결했습니다. 런던 인근에 있는 비긴힐에 기술센터를 지어 F1의 미디어 운영을 중앙 집중한 겁니다. 레노버는 빅데이터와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한 중계 시스템을 구축해 중계 품질을 높였는데요. 이를 통해 전 세계 어디서 열리는 그랑프리든 지연 시간을 수초 사이로 최소화해 생중계를 즐길 수 있게 됐습니다.